네, 들어오세요.
아, 더워.
윤아, 안, 벌써 왔어?
더워.
Hello.
어, 왔어.
Hello.
에어컨 틀자.
에어컨?
에어컨 안 틀었어?
어, 뭐 에어컨 난 좋은데.
내가 틀.
어떻게 그럼?
윤아, 여기도 에어컨이야.
저 이상한 여론벌이 하지 마.
윤아야, 이제 사월 초인데 무슨 에어컨이야.
야, 에어컨은 저기 설 지나면 틀는 거야.
아, 설 지나면?
오빠 에어컨 안 틀었어?
나도 틀고 싶은데 집에서 내가 져. 그래가지고 졌어.
심지어 재준아, 너 반팔 입고 있잖아.
어, 나 더워 나도.
아, 너무 더워.
야, 에어컨 진짜 오랜만에 튼다.
에어컨 좀 좀 틀게.
에어컨 진짜 틀었어?
어.
어.
안녕하세요. 우리 김유나 꽁냥 꽁냥
기유티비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꽁냥냥냥냥냥냥 좋아요 알람 설정. 우리가 기유티비의 초대 손님인가?
어?
기유티비 초대 손님?
어, 첫 초대 손님이야.
초대 손님 진짜로. 예.
제목이 뭐야, 이 제목이?
제목 푸대접.
아
아. <laughs>
오늘 푸대접 할 거야.
맞아.
어, 곰돌이 푸 대접이라서 맛있는 거 많이 줘.
아니 일단은 깐소새우 시켰고
어.
응.
탕수육, 짜장면, 짬뽕, 그것도 삼선 짬뽕, 볶음밥, 그리고 얘가 마파두부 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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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 그냥 아무 말도 안 해도 돼.
어,
그냥 먹기만 하면 돼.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어 원래는 우리가 날것이라 그래가지고 편집 없이 밥만 먹는 것도 막 가끔 하거든.
어. 음.
세미
어.
근데 오늘 우리는 무조건 편집이 필요해요.
날것이야.
어, 어,
예.
음.
어.
이상한 말이 한 여섯 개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세미 날것, 세미 날것.
쌤이 날것이야?
어.
어 그래.
우리는 괜찮은데 여기가 편집 많이 될 것 같은데.
어 편집 많이 이상한 말 많이 하잖아.
어.
어.
자, 이제 근황 토크 해볼까요?
뭔데? 그냥 먹으라며.
어 뭐야?
<laughs> 그냥 얘기해봐.
뭐 엠씨야?
아니요.
박미선 선배님이야 오늘?
아니, 방금.
박미선 선배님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아, 진짜. 어?
어? 한번 보여줘.
아, 뭘 해. 제가, 제가 무슨 엠씨예요. 엠씨예요.
<laughs> 재밌어. 살 빠지니까 더 똑같아.
살 엄청 빠졌어.
시킨다고 계속.
몇 킬로 빠졌어?
어, 지금 한 오 점 오 킬로그램 빠졌어.
음.
오 점 오인데 더 빠진 거야.
아, 그게 무게만 그렇게 고.
왜냐면 근육량.
아, 왜 안 오냐? 배고픈데.
그러니까 오늘 우정각, 우정각 설명 좀 해줘봐, 재준아.
아.
우정각이 어떤 곳인지.
맛집이지.
우정각은 역사 전통이 있고요.
오빠 이거 아, 도수 있어?
예. 아 없어요.
선글라스?
예.
응, 껴봐도 돼.
네네네.
이거 너무 예쁘죠?
예, 이거 끼면은 하, 앞이 노래요.
어, 귀여워.
예.
오빠.
나봐요.
잘 어울려.
너무 좋지. 편해 이거 끼면.
튀어.
어, 오빠, 오빠 계속 이렇게 세상을 바라봐?
어, 편하지 않아?
근데 이거 눈 아파서 어떻게 봐?
노래, 노랗게 보이잖아.
아, 나 이게 더 편한데.
노래, 너무 노래.
어, 노래.
아, 봐봐, 맞아.
어, 오빠 느낌 있어!
어, 잘 어울린다.
귀여워! 길이 보이는 느낌 나지 않아?
어?
귀리 많이 먹게 생겼는데? <laughs> 귀리 많이 먹게 생겼는데? <laughs> 귀리 보이.
아니 그냥 길에서 많이 보이는 사람이야. 예.
예? 봐봐. 아, 인형은 완전 이태리 사람 같아.
어? 아 얘는 아 써봐.
아, 야, 이게, 야, 이거 살인미수야.
써봐 써봐.
이렇게 안경 이렇게 할 때 눈 오는 거.
알았어. 알았어 써봐 써봐.
나 진짜 화나서 얼굴 빨개졌잖아, 지금.
해, 오빠.
유튜브가 <laughs>
사과해 오빠.
이러고서는 카메라 딱 꺼지잖아. 아이씨, 지금.
어 왔다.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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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 군만두 서비스인가요?
와, 군만두 서비스. 예.
오, 대박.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자, 마포도 두부.
와, 일단 내가 제일 좋아하는 네패두부.
우와. 마파두부 제일 좋아해?
나 좋아.
망원동에 마파두부 진짜 맛있는 집 있잖아 오빠.
진짜?
응.
근데 이사 가면 진짜 윤화 많이 따라다녀야지.
어 저거 저거 좋아해? 약간 마라 들어있는 마파두부?
아, 나는 진짜 마라 들어가면 완전 좋아하지.
완전 중국식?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와.
자, 이거 한 입 하면 이제 끝인데 이거 어떻게?
어? 한, 한 번에 한 입 못
와, 한 입에 못 먹잖아.
못 먹을걸?
먹잖아.
이건 진짜 못 먹어.
<laughs>
음. 음.
음, 음,
음.
약간 사람들이 면치기에 메말라 있어, 우리 계정은.
음?
음.
민규 오빠 진짜 명귀신인데.
진짜?
민기 좋아하더라고. 면 엄청 좋아해.
윤아 이러면서 다 가져가는 것 같은데 점점. <laughs>
어. 음.
아, 역시.
다르다.
음.
근데 진짜 다르다, 달라.
음, 음, 음.
잘 먹어?
음.
어, 어, 어.
그래, 그래.
음.
오빠. 잘 먹어. 음.
음.
잘 먹는다.
되게 좋아해. 잘 먹어. 이거 너무 맛있. 어머, 이거 너무 맛있. 어머.
알았어.
오늘도 화목하네.
음, 오늘도 화목하네.
야, 잠깐만. 이렇게 먹으면 엄청 맛있는 거 아니야?
원래 이런 데서 발견되는 거야.
아이, 뻥치지 마. 그 정도 아니야.
아, 근데 카메라 뒤에서는 그렇게 애정 사랑꾼이면서 왜 또 그래?
어. 그럼 원래, 원래 하던 대로 하자.
원래 하던 대로?
음, 괜찮아.
음.
그래 원래.
음.
음.
음. 내가 얘기했었나?
너.
성균관대 혼자 살 때 내 방 왔었었는데 둘이 티비 보면서 누워 있었어.
어. 응.
그 한 일 분에 한 번씩 그 자동적으로 나오는 그 방향제 있잖아.
그래, 그 괴물.
어, 칙 소리 나니까 나한테 딱 안기더니 괴물 이러더라.
그래.
까뭉.
어, 괴물도 아니고 그때 너무 귀여웠어.
그래서 너무 귀여웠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응? 그때 그러고서 했지. 아니, 뽀뽀, 뽀뽀.
아, 그래, 맞아. 뽀뽀했었어.
응.
곰팡이 있는 방이었잖아.
음. 그 뽀뽀가 우리 인생의 마지막 뽀뽀.
근데 우리 맛, 이제 망원동 이사 가잖아.
응.
맛집 좀 알려줘봐. 한번.
응. 한번 우리 한번 이거 어때?
망, 야, 망.
다음 컨텐츠는 망원동 맛집 투어.
음.
응. 다음 주 우리 저 여행 가야 돼서
어, 어디가?
어, 어디로 가?
제주도로 가야 될 것 같아.
음. 어, 진짜 제주도 좋아하는구나.
음. 제주도에 집 사는 게 꿈이야.
강원도 홍보대사.
오빠 강원도 홍보대사야? <laughs> 응.
강원도 홍보대사 위촉식에서
응.
같이 갔단 말이야.
어. 응.
근데 그 강원일보에서 이제 취재가 나온 거야.
응.
너무 축하드린다 하면서.
응.
그래서 뭐 꿈이 뭐냐 뭐 이런 걸 물어봐서 제 꿈이라 하면 제주도에 집을 짓는 게 제 꿈이에요. 갑분싸가 된 거야. 제주도요? <laughs> 그래서 네, 제주도에서 집을 꾸미고 앞에 바다가 팍 펼쳐지고 와, 제주도 가고 싶다! 이렇게. 내가 재준이한테 재준아 여기 강원도 홍보대사 지금 취재 중이잖아. <gasps> 죄송합니다.
아, 진짜 웃긴다, 오빠.
진짜 그래서
이제 순간적으로 그냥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라 이게 헷갈렸나 봐.
응.
아, 나 근데 진짜
어? 아 이건 편집하지 말아줘. 똥 마렵다 지금.
너무 급해 어떡해.
향, 향수 뿌리지 마.
어? <laughs> 내가 무슨 향수 뿌려.
아, 저때 똥 싸고 향수 엄청 뿌렸었지? 그래서 향수 냄새 때문에 우리가 그랬.
어.
어머머.
아 그러니까 우리가 풀리면 바... 아 냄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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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진짜.
은영아!
아 진짜 근데 냄새 역대급이긴 했어.
아!
아 뭐야 이거 문 열어놨어?
아 씨.
아니야. 아 뻥치지 마.
어, 이 집은 이 집은 짬뽕에도 춘장이 많이 들어가나 보네.
아!
아, 어떡해.
아.
아. 자, 두 분 소감 물어볼게요.
두 분 오늘 출연해 주셨는데
네.
자, 소감 어떠셨는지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씨발 뭐야 컨텐츠가 있어야지 소감을 얘기하지. 자, 홍윤화 씨부터.
재밌었어요.
자, 김민기 씨.
기유티비 유튜브
김민기 씨. 유튜브 구독과
예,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알람
알람 설정.
알람.
설정까지.
미안해 컨텐츠. 자, 푸대접이니까 두 분이 치우세요. 자.
어, 네.
더 먹을 거지?
어색하게 나가.
또 똥 싸러 갈 거지?
이미 푸대접은 은형이 똥 쌌을 때부터 시작된 거야. <laughs>